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원현정입니다. 네, 오늘 2021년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는요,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30명의 사전 신청자분들만 모셨고, 또 비대면 참가를 위해 줌과 이 성남산업진흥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실시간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네, 성남산업진흥원이 주최하는 이번 아카데미는요, 디지털 전환과 중소기업의 전략이라는 주제로 또 성남 기업의 혁신 역량 강화를 위한 아카데미 효과와 이 성남 산업 생태계 구성 주체 간 교류와 협력을 다지는 장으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다음으로는 성남산업진흥원 류해필 원장님의 개회사 청해 듣겠는데요. 현장에 직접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럼 류해필 원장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성남산업진흥원장 유해필입니다. 이렇게 이 자리에서도 얼굴을 뵙고 그리고 또 줌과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은수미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대한민국의 미래 4차 산업혁명의 선도에 있어서 메타버스를 준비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을 다지고 또 전략을 짜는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평상시 성남에 있는 기업을 위하여 항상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우리 성남시 은수미 시장님과 그리고 윤창근 <clears throat> 성남시 의회 의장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도록 힘을 실어주신 성남상공회의소 정영배 회장님과 성남 하이테크밸리의 성명기 회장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28일 저희는 1차 위드 코로나 시대에 있어서의 중소기업의 생존과 리더십 그리고 성장 정책을 어떻게 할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 1차 세미나와 토론을 가졌습니다. 오늘 제2차로 갖는 2021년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에 오늘 발제를 해 주실 카이스트의 김성훈 교수님과 그리고 라이브스퀘어의 최형욱 대표님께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자리와 그리고 온라인으로 통해서 강의를 들으시고 있다가 질의응답에 또 잘 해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성남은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어서 글로벌 리더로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재정의 자립도가 1위, 여기에는 기업의 혁신과 그리고 지속 경영의 뒷받침이 있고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다고 하는 성남시의 의지와 경기도의 힘이 합해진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성남에는 2021년 6월 기준으로 66,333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지식 기반을 기반으로 한 기업이 54,874개, 그리고 벤처기업도 1,687개, 상장회사 159개, 역동적인 도시입니다. 특허 등록이라든가 기타 디지털 부분에 있어서 ICT 부분은 획기적으로 전국 수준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특허 출원과 그리고 기술의 혁신과 융복합을 촉진하기 위해서 지난 12월 15일 산업 디지털 촉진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결국은 디지털 시대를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원하고 또 체계를 갖추고 여기에 있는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그 성남은 한 발 더 먼저 앞서가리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산업 디지털의 정의와 이걸 전문으로 하는 영업과 그리고 이것을 융복합할 수 있는 어떤 계기와 지원센터 같은 거가 그 법안의 핵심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남 판교 리더십 아카데미는 우리 성남에 있는 중소기업이 이러한 기술 발전과 혁신을 근거로 현재 게임 산업과 컨텐츠 그리고 IoT에 있어서의 혁신을 기할 것이며, 특히 디지털 의료기기 분야에 있어서 전국의 리더로서 여기에 소재하고 있는 680개의 디지털 의료기기가 오늘 시사점을 주어서 이것과 융복합을 통한 혁신 성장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결국은 AI와 데이터가 어떻게 현재 기존에 있던 제조업과 융복합을 이루어서 digital transformation과 그리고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사용자의 편의성에 다가갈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우리의 과제이자 도전이자 숙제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발제를 해주신 두 교수님과 대표께서 이거에 대한 어떤 시사점을 줄 거고, 오늘 참가해 주신 여러 중소기업과 그리고 연구원들께서는 질의응답을 통해서 많은 시사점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출된 방안에 대해서는 성남산업진흥원이 앞으로 기업을 지원하는 지원 정책에 있어서 많은 반영을 할 것이며, 그리고 2022년 1월 26일 이 자리에서 기업 설명회가 있을 때 2021년에 2년에 우리나라 전체에서 중소기업과 또 외부 자원 공공정책에 대한 내용 설명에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오늘 300여 명이 신청해서 참가해 주셨는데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건강과 그리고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류해필 원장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 성남 판교 스마트 리더십 아카데미를 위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힘써주신 은수미 시장님과 류해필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